근데 같이 했을걸? 자, 여기 뭐야? 100분의 120x야? 왜 뭐랑 똑같아? 농도랑 똑같아, 얘들아. 100g당 20%밖에 섭취 못한다라는 거야. 맞지?
네.
그러니까 실제 내가 xg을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량 얼마야? 100분의 120x야. 섭취할 수 있는 열량 얼마야? 100분의 120x야. 그럼 우리 어떻게 봐야 돼? 요렇게 합쳐야지 뭐야? 전체 총 열량이 나오는 거고, 요렇게 합쳐야지만 뭐야? 총 단백질량 나오는 거 맞지? 그치?
네.
그럼 식을 어떻게 써야 돼? 단백질 얼마래?
300 이상.
300 이상. 그러면 열량이 300 이상. 열량부터 볼게. 자, 100분의 120x 플러스 100분의 320에 얼마야? 200-x가 얼마인 거니? 320인 거야. 아, 320인가? 300인가? 열량 300칼로리네? 300이라고 쓰자.
예.
요거까지 식 이해 안 되시는 분 지금. 요거 식 이해 안 되시는 분 있어요? 괜찮아요? 영준 괜찮니?
네.
준서는? 오케이. 남규도 괜찮지? 유나이도 괜찮지? 두 번째로 갈게. 그럼 단백질량 어떻게 해? 100분의 20x 플러스 100분의 10에 200-x는 얼마야? 30g 이상. 요거 푸시면 되는 거야. 여기 연립 부등식이니까 뭐 해줘야 돼? 겹치는 거 봐주면 된다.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? 굳이 그럼 100을 곱할 필요가 있나? 어차피 사라질 건데 10만 곱해도 되겠지, 그치? 그럼 12x 플러스 32x니까 6400 마이너스 32x는 3000이야. 그래서 x 얼마 나오니? 마이너스 20x는 뭐야, 넘기면 마이너스 3400, x는 170g. 자, 여기는 어떻게 하지? 이것도 10으로 나눠. 10 곱해. 2x 플러스 200 마이너스 x는 300이니까 x 몇 그램 이상? 100g 이상. 아, 그럼 x 몇 그램이야? 170 이하. 100 이상이면 요거 만족시킬 수 있겠다, 맞니? 자, 우리 어떻게 보는 거야? 요거는 단순 계산이니까 사실 의미 없는 거고, 여기서 실제 xg 200-x로 두시는 게 포인트, 알겠지?
네.
x랑 200-x로 두셔야 돼. 그 다음에 열량은 얼마? 열량은 세로로 더하는 거야, 세로로. 그래서 실제 농도처럼 실제 구할 수 있는 양은 얼마? 100분의 120x, 100분의 20x, 100분의 320y, 아, y, 200-x, 100분의 10에 200-x. 여기가 포인트야. 이렇게 해야 뭐야? 전체 열량이 나오는 거고, 이렇게 해야 더해야 전체 단백질 양이 나온다. 요거 비슷한 문제 뭐 있었니? 합금 있지? 주석 15%, 뭐 주석 10% 있는 거. 그치? 막 강철 뭐 몇 프로, 뭐 동 몇 프로, 구리 얼마, 주석 얼마, 구리 A는 구리 주석 뭐 15%, 주석 뭐 20% 이런 문제들, 그치? 다 형태 똑같은 문제 알겠지? 여기는 형태 똑같은 문제인데 2학년 1학기 때 나왔고, 그리고 고등학교는 뭐 교과과정 이런 걸 신경 쓰지 않아. 그래서 그냥 내. 중학교 때 배웠든 안 배웠든 알 바가 아니야. 그냥 지 맘대로 내. 알겠지?
좋네.
그리고 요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여러분들
시간이 어 뭐야?
어?